오늘 저는 고비 사막으로 들어가는 날입니다. 울란바토르에서 제가 7시간 정도 운전을 해가지고 고비 사막의 첫 마을인 달란자드 가드까지 가야 되는데요. 지금 내비에는 5시간이 남았습니다. 오늘 처음으로 몽골 트러커 휴게소? 뭐 그런 비슷한 곳에 지금 멈춰가지고 점심을 먹고 가려고 해요. 메뉴판이 써져 있는데 번역기가 안 됩니다, 지금. 제가 주문을 못하고 그냥 계속 기다리고 있었는데 옆에 영어를 할 줄 아는 몽골 친구가 저를 위해서 주문을 해줬습니다. 유튜브 vlogger? 몽골에서는 진짜 고기를 싸게 계속 먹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소고기가 너무 많아요. 고기로 또 배를 채웠습니다. 좀 보고 가야겠어. 와, 처음 봤어요. 쌍봉낙타. 흔들거리면서 가네. 봉우리를 막 흔들흔들거리면서 가고 있어요. 와, 사막 쪽으로 제가 진짜 가고 있나 봐요. 오늘 너무 더워가지고 오랜만에 진짜 반팔을 입어야 될 정도로 더워요. 차 안의 온도는 한 20도 이상인 것 같아요. 더워, 왜 이렇게 덥지? 예약을 눌러놓고 운전을 하려고 합니다. 제가 예약을 해놓으면은 거기 도착했을 때 아마 밥이 되어 있을 거예요. 바로 밥을 먹는 거죠. 오늘 운전이 총 7시간이라서 굉장히 피곤할 것 같습니다. 1시간 10분 후에 예약. 다시 출발해보겠습니다. 자, 스텔스 모드 준비 완료. 오랜만에 또 스텔스 모드를 하게 됐습니다. 밥이 기울었어. 밥이 이렇게 됐어요. 오늘 거의 8시간 운전을 했는데 사실 하루 종일 운전하는 게 이제는 어떤 건지 아니까 할 수 있긴 있어요. 그런데 진짜 생각보다 너무 피곤해요. 눈이 아파. 눈 아프고 다리 아프고 무릎 아프고 쉬운 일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요리 안 하고 이런 걸로 먹고 얼른 자야 돼. 날씨 진짜 날씨 좋았으면 좋겠다. 길도 좋았으면 좋겠다. 바라는 게 너무 많죠? 몽골 여행에서. 오늘은 또 이 남쪽의 고비 사막이라서 춥지 않게 잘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good night. Good morning 여러분, 일어났습니다. 아침은 이거 빵 두 조각이랑 홉스골 게르에서 한국인 부부께서 선물해주신 이 맛있는 버터, 이거면 됩니다. 진짜 이게 버터가 맛있으니까 빵이랑 버터, 커피만 마셔도 되게 든든한 아침 식사가 됩니다.
제가 몽골 지금 생활을 하면서 흥미롭다고 생각하는 게 아시아 국가라고 생각이 들지만 유럽 문화를 갖고 있는 게 굉장히 많아요. 버터 맨날 거의 먹는다든지, 특히 유목을 하니까 소 우유로 만든 버터 이런 거 진짜 많이 먹고, 포크도 거의 매일 쓰는 것 같고, 좀 여러 가지 유럽 문화 영향을 받은 게 진짜 많더라고요. 휴가 기간도 유럽처럼 진짜 길더라고요. 붙여서 쓰다 보면 그렇게 갈 수 있다고 합니다. 생김새는 우리랑 굉장히 닮았는데 또 유럽 문화권의 영향을 받은 생활 패턴들도 있어서 신기했어요. 이 마을 어딘가에서 차박하고 나서 오늘 홍고리네스로 떠납니다. 여기는 움노고비 지역입니다. I love 움노고비. 이 달란자드가드를 달릴 때 저 산맥이 진짜 멋있다고 했는데 날씨가 흐려가지고 잘 안 보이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옆에 보시면 지금 완전히 지평선밖에 안 보여요. 점점 사막과 가까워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엄청난 비포장 전에 도로는 되게 좋습니다. 도로를 새로 깔았나 봐요. 너무 좋다. 포트홀 하나도 안 보여요, 지금. 다음 마을까지만 아마 이럴 것 같고요. 높은 곳으로 올라가고 있나 봐요. 지금 아이폰 나침반 상으로는 2200m 고도에 올라와 있습니다. 진짜 이제 모험 시작입니다. 이제는 구글맵을 보고 갈 수가 없는 홍고린엘스로 갑니다. 지금 시즌이 아니어서 차가 한 대도 없어요. 제 힘으로 최대한 가면서 사람들을 따라다녀 보겠습니다.
운동을 일시 중단합니다.
이게 땅이 길이 더 안 보인다. 바퀴 자국이 잘 안 보여요. 차 좀 따라가야 되는데 이거. 길처럼 보이는 게 없어 이제. 이분들이 저한테 가는 길을 알려주셨어요. Bye, thank you. Bye. Thank you. Bye. 사막에 들어오니까 이제 낙타가 많아진다.
길은 완전히 빨래판인데 길이 보이는 게 어디예요, 여러분? 이 길을 따라가면 홍고린엘스가 나오는 게 맞겠죠? 1시간 정도 주행을 했는데 점점 모래가 보입니다. 바닥에도 모래가, 고운 모래들이 나왔고요. 한 2시간 동안 이 홍고린엘스를 가는 차량은 한 대도 못 봤습니다. 제가 지금 이 노란색 사막 구간을 통과하는 지점인데요. 쉽지 않네요. 이거 어떻게 해야 돼? 결정해야 될 것 같아. 아, 씨. 내가 핸들을 잘못 돌렸어. 왜 이렇게 크게 돌린 거야, 핸들을. 갈 수 있는 길이야. 뭐야, 모르겠어. 나 이제 여행을 힘들게 하고 싶지 않아. 차, 지금 돌릴 수 있는 공간이 없어, 차도. 나 포기할래. 삽 어디 갔어, 삽? 내 삽질 흔적. 저기서 빠졌어, 저기서. 아씨. 근데 핸들 좀만 제대로 잡았으면은 넘어갔을 수도 있는데. 아, 좀만 더 가봐. 아, 모르겠어. 제가 한 번만 더 도전해보려고 합니다. 또 빠지면 갈 거예요. 근데 한 번 내가 스스로 빠져나오니까 또 저 트랙보드 잘 쓰면 빠져나올 수 있을 것 같고, 이제 그 빠지는 게 직감이 되거든요. 바로 멈추고 바로 이제 삽질하고 하면 되긴 해. 문제 구간에 트랙보드를 미리 뒀습니다. 떨린다. 이게 뭐라고 떨리냐. 가봅시다. 뒤에서 좀만 가속을 해볼까? 와, 봐봐. 넘었어. 그냥 넘었어. 내가 운전을 잘못해가지고. 좀만 더 가볼게요. 저긴 뭐야? 사막의 오아시스인가 봐.
지금 한 번씩 모래 지형이 나타나요. 바퀴 막 빨려 들어가는 느낌이 드는데 가속도로 계속 가고 있습니다. 지형이 한 번씩 계속 바뀌면서 그게 나타나나 봐요. 아, 말이라도 보인다. 반갑다 얘들아. 사람들은 다 어디 갔니? 나랑 같이 갈 거야? 앞장서! 지금 이 앞에 모래 구간이 아주 애매합니다. 내리막길이라서 도전해볼까 싶기도 하지만 내리막길인데 다음에 올 때 울 때도 문제고 이건 분명히 혼자 갈 수 없는 길인 것 같아요. 지금 보시면 저쪽 산, 이쪽 산 위로 쭉 들어가면은 홍고린엘스 길이 이제 바로 또 나오는데 가기가 너무 아쉬워요. 진짜 빠지면 끝이야. 나 혼자 다 해야 돼 이제. 잘못 틀면 바로 모래입니다. 아, 이런 뼈다귀들이 있어요. 새들이 먹다 남은 그런 뼈겠죠? 그런 이빨이 보여. 지금 저는 한 3분의 1 정도 왔고요. 너무 애매합니다. 모래가 너무 많이 쌓였어요. 사람들이 좀 자주 지나다닐 그 시즌에는 좀 괜찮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저 모래가 계속 이렇게 파지니까 딱딱한 그 지형이 나올 것 같은데 아닌 것 같아요. 조금 더 뒤로 돌아간 다음에 차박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피곤해. 갈 때까지 가보자 하면서 온 거였긴 한데요. 이 주변에 지금 산맥 view는 진짜 멋집니다. 산이 엄청 거뭇거뭇 모래가 뭔가 끼어있는 듯한 황갈색이 막 섞여 있어요. 그리고 바로 앞에 이런 작은 작은 사막들이 있습니다. 제 앞에. 진짜 날씨 하나는 좋다. 내부 온도가 지금 25도가 넘었습니다. 저번에 조난당하고 나서 구매한 아날로그 온도계입니다. 건조함의 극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딱 앉으니까 배가 고프네. 오늘은 저번에 홉스골에서처럼 뭐 조난당한 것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냥 저 혼자 포기했을 뿐입니다. 여기 모래 쌓였나 보다. 으크, 바지 갈아입어야겠다. 하지만 긴장한 건 똑같습니다. 어쩌면 더 많이 긴장했죠. 왜냐면 여긴 저밖에 없어요. 3, 4시간 동안 여행자들도 하나도 없어요. 이 시기에 홍고린엘스를 안 가는 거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진짜 몽골 여행의 그 팁이라고 하면 한국인 여행자들 많을 시기가 있는데 그때 자유여행을 하시는 걸 진짜 추천해야 될 것 같고 반드시 누구랑 같이 가는 거 그것도 진짜 꼭 필요한 것 같습니다. 저는 오면은 누군가를 만날 줄 알았는데 정말 하나도 없네요. 오프로드를 달리면 무조건 모든 게 앞으로 빠져나와 있습니다. 그래도 이제 경험이 많아져서 대부분 밑에다 다 숨겼는데 이렇게 몇 가지들만 정리하면 끝입니다. 아, 배고파라. 바르게 놔뒀는데 뒤집혔어. 사실 이런 오프로드는 좀 이런 것도 감수해야 되는 것 같아요. 내가 갖고 있는 게 고장나고 부서질 수가 있어요. 막 다른 분들 영상 보니까 차 막 나무도 부서지는 분 진짜 여러 가지인데 아직 봉삼이는 괜찮습니다. 오늘 진짜 고생할 줄 알고 사놓은 소고기입니다. 고생은 진짜 하긴 했습니다. 그래도 더 고생하고 싶지 않아서 저는 멈춘 거예요. 혼자 여행은 너무너무 편하긴 한데 그만큼 진짜 모든 고난을 나 혼자 헤쳐나가야 되니까 어려울 때도 많습니다. 사실 여기는 혼자 오면 안 되는 곳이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결과는 어쨌든 예상했던 결과일지도 몰라요. 예견된 결과였을 수도 있어요. 약간 떡갈비 같은 느낌으로 됐는데 나름 이 열악한 환경에서 굉장히 맛있는 식사입니다. 식사는 완벽하게 밥, 샐러드, 함박 스테이크, 구운 야채, 호주 와인 옐로우테일 멜롯이라는 레드 와인을 샀는데 레드 와인 향을 얼마 만에 맡아보는 건지. 횡단여행의 첫 와인. 뭐야, 이거 딱 두 잔이네? 귀여워. 홍고린엘스 가서 마셨으면 더 좋았지만 미련을 차근차근 내려놓아야 합니다. 저 산맥은 진짜 멋있네. 내일은 사람들이 지나갈까? 이걸 보면서 먹고 있다는 이 자체로 저는 만족해야겠습니다. 근데 진짜 멋있어. 딱 이 부분. 딱 이 부분. 뭐야? 진짜 대박이네. 내가 봐도 좀 이거는 좀 미친 거 맞는 것 같아. 사람들이 나보고 미쳤다고 하는 사람들이 좀 있었는데 몽골에 와서 조금 깨달았어요. 내가 조금 미친 게 맞나 보다. 모르겠어요. 저는 누가 제정신이고 누가 미친 건지 너무 한 끗 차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아, 근데 진짜 너무 멋있어. 여기 딱 진짜 멋있어. 아, 나는 여기서 내일 잘 나가기만 하면 돼. 이게 내 몽골 여행이야. 아, 간바트 사장님 보고 싶다. 좋은 길로 안내해주면 홍고린엘스도 갈 수도 있었을 텐데. 한국에서 혼자 있는 거 진짜 좋아했는데.
역시 여기도 인터넷이 전혀 안 되거든요. 날씨가 어떻게 될지도 모르고 인터넷도 안 되고 전화도 안 돼. 나 혼자 여기야. 안 무섭냐고요, 여러분? 저도 무섭긴 해요. 그리고 저는 이런 걸 즐기는 사람은 아니었는데 몽골은 관광지가 저기에 있어 버리니까 도전을 하게 만드는 거죠, 저를. 내 눈에 지금 보이는 거라고는 되게 마른 풀들이 날아가는 그런 장면들밖에 없어. 모든 게 그냥 가만히 있어. 되게 정적이에요. 여긴 똥도 없네. 근데 난 조난당한 게 아니야, 지금. 나 여기서 캠핑하는 거잖아. 왜 이래, 아마추어 같이? <laughs> 이제 해가 지고 있어요. 제가 계속 멋있다고 했던 저 산맥도 이제 깜깜해지겠죠? 좀 제 생애 처음 들어본 소리가 나서 귀를 좀 기울여봤는데 이게 바람 소리인가 봐요. 홍고린엘스의 그 지명의 뜻이 노래하는 사막이라는 뜻이래요. 부부젤라 같은 그 뭔가 그런 악기를 부는 소리가 자그마하게 막 들려요. 모래사막의 노랫소리일까요? 제가 별을 보는 방법입니다. 별똥별을 수없이 보고 싶어요. 그러려면 누워서 봐야 되는데 침낭 이렇게 꼭 덮고 이 창문에 걸쳐서 누우면은 별똥별 수십 개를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와, 누워서 별 보기. 별을 보다가 갑자기 눈에서 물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뭐지? 진짜 눈물인가? 왜냐면 느낌이 전혀 안 드는데 물이 계속 옆으로 흘러나와. 누워있는데. 여기 바람이 지금 많이 불진 않지만 그래도 바람이 계속 불거든요. 그 바람 때문에 눈에서 물이 나오는 거였어. <gasps> 와, 그래서 눈물 줄줄 흘리면서 제가 거의 1시간 동안 누워서 별을 봤습니다. 별똥별은 진짜 큰 거 하나 보고 한 6개 정도 본 것 같아요. 생각보다 많진 않았어요. 이제 진짜 자야 될 것 같습니다. 별도 보고 밥도 해먹고 할 거 다 했습니다. 여러분, 내일 뵐게요. 안녕. Good morning 여러분, 남고비의 아침이 밝았습니다. 잠이 그렇게 빨리 들진 않았지만 이렇게 황량한 곳에 있으면 생각보다 잠이 빨리 들지 않는 것 같아요. 그래도 따뜻하게 잘 잤습니다. 해가 뜨면은 좀 빨리 출발하고 싶긴 했는데 지금 동쪽에서 해가 떴고 저는 동쪽으로 직진을 해야 되거든요. 길이 잘 안 보여요. 역광이어서. 시간이 좀 지나면 출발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몽골 감자가 진짜 맛있어요. 지대가 높아서 그 고랭지 감자라고 하더라고요. 식감도 되게 좋고 진짜 맛있습니다. 이거 색깔부터 좀 다르죠?
진짜 오랜만에 야채볶음밥. 와, 이렇게 생긴 곤드레 된장국. 약간 우거지 된장국 이런 건더기도 많이 나와 있어요. 와, 이거 먹고 또 이 사막에서 힘내서 가보겠습니다. 아, 가자. 어떻게 하루 사이에 차를 한 대도 못 봤어요. 이쪽으로 오는 차를. 얼른 탈출하겠습니다. 아줌마 아저씨가 손 흔들어 주셨어요. 모래 언덕들이 조금씩 있고 되게 위험해 보이는 곳들이 있었는데 그래도 안전하게 다 넘고 1시간 반 정도면 마을에 도착할 것 같습니다. 몽골에만 특별히 있는 쌍봉 낙타입니다. 저 봉우리가 두 개씩 달고 다니는 거예요. 예. 진짜 크다, 대박. 아, 발이 진짜 크구나. 안녕. 아, 착해. 멈춰줬어. 너무 고마워. 오씨, 바람. 욜린암이라는 또 몽골의 한 관광지를 가고 있는데요. 고비 사막의 관광지입니다. 이 협곡을 따라서 이 바위 산들이 되게 멋진 곳인데 여기도 사실 도전이긴 합니다. 그래서 한번 봉사미로 지금 지나가고 있는데요. 와, 진짜 멋있어요. 웅장한 산들 사이에서 지금 운전을 하고 있습니다. 욜린암도 가보는 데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와, 저런 게 내 옆에 있다 지금? 아, 현지인 차를 얻어 타고 지금 욜린암으로 가고 있습니다.
이거
Аа, хүүхд хүүхдээ явж байгаа болохоор ингээ орхичих гэж бодсон юм. Одоо энд машинаа тавиад цаашаагаа
와, 이분들 덕분에 저는 욜린암에 안전하게 도착했습니다. 왔더니 여행객들의 차들이 조금씩 있는 게 보입니다. 그리고 푸르공도 드디어 제가 한 대를 봤는데 너무 신기합니다. 제발 푸르공 한 대라도 보기를 얼마나 바랬는데.
Миний өнөөш.
아, 엄마가 그냥 말 끌어준다. 혓바닥 벌리는 거. <laughs> 안녕. <laughs> 보이 너무 잘하는 거 아니야?
<laughs> 여러분, 여기 욜린암이 가다가 중도 포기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물이 계속 흐르고 있기 때문에 막 점프해서 다녀야 돼요. 안 그러면 신발을 젖습니다. 와, 대박이야. 계속 넘어 다녀야 돼, 여기를. 말이 다리를 안 건너려고 하나 봐. 와, 얼어버렸어, 물줄기가. 역시 사람들이 어느 정도 있어야 돼. 여기 나 혼자 왔다 생각해봐요. 너무 무서워. 이 어둠의 <laughs> 세상으로 들어가는 듯한 이 느낌. 와, 이제 걸어서 갈 수 있는 곳 마지막 지점까지 왔습니다. 덕분에 말도 타고 있습니다. 진짜 대박. 말아, 어디로 갈 거야? 야, 물로 가지 마. 아니야, 물 건너도 돼. 재밌을 것 같으니까. 오, thank you. 달란자드가드에 있는 한 가족의 집 맞습니다. 남편분은 선생님이고 체육 선생님이래요. 저기 메달만 봐도 그게 보이죠. 옆에는 게르가 보이는 뻥뷰의 아파트입니다. 이 창이 큰 게 진짜 좋네요. 아, 캔디. <laughs> 한국 대추차를 좋아하시나 봐요. 쌀과 함께 먹는 아침 식사라고 합니다. 몽골의 아침 식사. 잘 가서 아름다운 것도 보고 너희 나라로 잘 가거라. 바열라. Thank you. <laughs> 아, 너무 따뜻한 가족의 아파트에서 하루 묵고 갑니다. 바열라, thank you. Thank you so much. Bye bye. Thank you.